은혜 받으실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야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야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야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미래와 희망을 주신 하나님, 미래와 희망 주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밝은 미래와 희망을 주시기를 원하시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풍성한 생명과 기쁨 가운데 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사랑이 많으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가 넘쳐나십니다. 환경이 좀 어렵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그리고 우리 삶을 포기하는 것은 바로 생명을 주신 이 주님에게 모든 우리는 삶을 포기한다는 것은 바로 불신인 것입니다. 절망해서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이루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살 소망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햇빛 없이 사람이 살 수 없듯이 여기 희망이 없는 인생은 어두운 터널 같은 캄캄한 바로 인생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확실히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향하신 그 뜻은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늘 잘되고 늘 우리 삶의 기쁨으로 사는 것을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여기 말씀 보면 이 예레미야 목격한 상황은 바로 조국의 멸망이요 그리고 그 백성들의 학살과 성전의 파괴됨이었습니다. 어디를 둘러봐도 여기 이 모든 절망과 탄식 그리고 눈물밖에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내 뜻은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지금 어렵습니다. 전쟁과 난리와 기근과 지진과 서로 분쟁과 다툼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세상 가운데 우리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는 절망이 아니라 우리는 소망이 있고 미래적이고 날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을 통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소망 갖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절망 속에 두신 분이 아니라 새로운 희망을 하여 우리에게 나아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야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고 그 모든 희망을 통하여 평안을 누리게 우리는 살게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희망입니다. 희망. 오늘 우리는 조금 부족해도 어려워도 내일의 희망을 가지고 있으면 그 어떤 고통과 어려움이 다가와도요, 오히려 기쁨으로 우리는 인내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희망을 소유하며 희망 가운데 살 수 있을까요? 본문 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좋은 일을 준비하고 계시지만 오직 그것을 확실히 믿고 구하고 바라는 모든 자들에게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아멘.
바라보십시오.
아멘.
꿈을 꾸십시오.
아멘.
그리고 인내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횡단보도 앞에 서 있습니다. 근데 빨간불이 쫙 들어왔어요. 건너가지 말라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빨간불이 계속 있을까요? 아닙니다. 반드시 녹색불이 들어옵니다. 그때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도 기다리면요, 반드시 푸른 신호등이 켜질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힘차게 삶을 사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생활 속에서도 멈추고 기다려야 할 붉은 신호등이 켜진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곧 푸른 신호등이 켜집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지금 우리에게 푸른 신호등을 비춰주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곧 푸른 신호등이 켜진다는 이 하나님이 주신 희망, 믿음을 갖고 인내하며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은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미래와 희망을 주신 이 하나님의 생각에 대해서 우리가 세 가지 나눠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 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표준 새번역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오직 나만 알고 있다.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는 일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자, 이거 보면요, 우리에게 주는 그 말들은 여러분 번영이에요, 번영. 할렐루야. 근데 우리는 종종 재앙을 당하듯이 우리 삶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살아갈 힘이 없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번영이라고 말합니다. 재앙이 아니라 말합니다. 너희가 번영하는 것이 너희를 향한 내 계획이고 바로 내 꿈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화목제물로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마지막 운명 전에 내가 다 이뤄놨다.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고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때 가슴속에 평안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평안을 우리에게 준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평안 얻길 바랍니다. 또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 피난처가 되시기에 어떠한 환경에서도 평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나무 사이에 숨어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품에 숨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나의 자녀들아 다 내게 오라 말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요, 나는 야훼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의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품이 우리 피난처가 되는 것입니다. 어미새가요, 그 새끼를 어떻게 됩니까? 날개 아래 쫙 숨기고 깃으로 덮어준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품에 품어주신 것입니다. 넓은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어린아이가 캄캄한 밤이 와도요, 어머니의 사랑의 모든 품 안에 있으면요, 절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안전한 곳이니까. 이와 같이 여러분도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품 안에 안기시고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기면 두려움이 저절로 사라지고 여러분 삶 속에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마귀에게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마귀가 두려움을 가지고 공격할 때 마귀를 대적하고 귀신을 쫓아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가요, 한 길로 왔으나 일곱 길로 도망가요. 내가 대적하면 무서워서 갑니다. 마귀를 대적하고요, 귀신을 쫓아내야 긍정적인 가슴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희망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마귀를 대적하지 않으니까 자꾸 달려드는 겁니다. 너 안 되게 만들 거야. 넌 할 수 없어. 여러분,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가 피하게 돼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실 바랍니다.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미래와 희망을 주신 거예요. 우리 삶은요, 과거의 삶이 아니에요. 미래적인 삶이요, 현재적인 삶이요, 소망이 넘쳐나는 삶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치밖에 안 되는 작은 혀, 그러나 여러분 선포한 대로 이루어집니다. 말을 하더라도 똑바로 잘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응답해 준다고 말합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 무엇을 이야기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미래와 우리 삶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삶이 달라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 축복의 통로가 열려지길 바랍니다. 이 우리 모든 삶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큰 뜻과 계획이 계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요, 그들은 못 들어갔습니다. 왜 못 들어갔을까요? 생각이 안 바뀌었습니다.
말이 부정입니다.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요 앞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도 하나님인데 우리는 할 수 없다, 우리는 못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겠다고 말한 사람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을 헤매다가 방황하다가 결국 다 죽고 말았습니다. 새로운 세대에게 하나님은 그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생각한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던 바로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아무에게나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다 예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비 하나님이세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 가나안 땅이 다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된다, 주변 상황으로는 안 된다는 그런 많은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희망이 된다라고 우리는 늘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의 희망자는 바로 하나님이세요. 본문 십일 절 말씀 다시 합독하시겠습니다. 야의 말씀이니라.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내가 너희를 돌보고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하고 말합니다. 깊은 절망 속에서 희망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모든 문제를 주님께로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질병의 문제든 자녀의 문제든 우리 사업장 문제든 환경적인 문제든 염려 근심이든 여러분의 아픔이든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올 때에 우리에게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깊은 절망 속에 헤매이고 있을 때에 우리를 희망을 갖게 하고요, 절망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해주신 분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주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절망에 빠져 있을 때마다 우리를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건져 주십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라. 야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할렐루야. 어떻게 여러분 사람의 생각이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생각은 위대하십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시면요, 너무나 아름답고 멋지고 거기는 축복이 있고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바로 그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고 바른 길로 그리고 은혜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벌써 우리는 어느덧 구월달이 벌써 가고 있어요. 지금까지 지나온 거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여러분, 벌써 새초가 일월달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구월이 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아멘.
사람들은 뭔가를 주면 그것이 자기를 지켜주고 그것이 자기를 돌봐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부자처럼 말합니다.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만 주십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그것만 의지하라 하지 말라는 겁니다. 더 큰 꿈을 가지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돌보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주님을, 성령님을 모든 범사에 환영하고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고 우리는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삶의 변화가 옵니다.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안 되는 것은 더 좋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좋은 일들은 더 좋게 이루어집니다. 우리 영혼이 잘된 같이 모든 범사에 강건하고 생명이 풍성히 넘쳐나는 삶으로 반드시 바뀌어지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은 사람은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나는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우리 마음, 바로 그런 삶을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뜻은요, 바로 희망적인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 돌보심에 희망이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돌보실 때 우리의 삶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주일 되면 마땅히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를 드릴 줄 알고 가장 귀한 시간을 드릴 줄 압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를 위해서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살고자 애쓰고 힘쓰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돌보심을 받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하나님의 돌보심을 따라서 우리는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온전히 우리는 승리하는 여러분 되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온 마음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십니다. 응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온 마음으로 구하고 찾고 부르짖으래요. 그러면 만나주신대요. 여러분, 기도를 하는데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는 온 마음으로, 여기 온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기도를 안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근데요, 우리가 기도할 때 부르짖으며 기도하지 않고 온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응답이 없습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희망이십니다. 하나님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도는 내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뜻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올려놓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생명의 말씀, 복된 말씀 온전히 증거하고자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온 마음으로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우리는 간절히 부르짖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면 여러분 반드시 만나주십니다.
아멘.
기독교는요, 죽은 종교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인생은요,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도 홀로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삼위로 계신 거예요. 성부 하나님, 예수님, 성령 계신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야 만나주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야훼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어떻게 하라고요? 찾으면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나타나셔서 일하신 것을 볼 수 있도록 찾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찾아야 돼요.
아멘.
이처럼 주님은 낮고 천한 이 세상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지금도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찾아다니시면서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러므로 과연 주님께서 나를 기억하실까? 또는 나와 함께 하실까라고 아마 의심할 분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염려할 필요도 없고요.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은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자꾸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문을 놓고 하고 계세요. 마음엔 문을 딱 놓고 하는데 열어놔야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는 긍휼하심을 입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항상 얻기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서 기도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게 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입니다. 은혜 앞에, 그 보좌 앞에 나와야 돼요. 예배 나와야 돼요.
아멘.
주님전에 나와야 돼요.
아멘.
내 마음을 드려야 돼요.
아멘.
인생에는요 계절이 있습니다. 각 계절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아멘.
우리의 노력만 가지고 풍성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식물들 보십시오. 식물들도요 땅 주인이 거름을 주고 물을 주고 풀을 뽑아주고 잘 정성 들여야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어서는 우리는 절대로 여러분 희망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가지가 포도나무를 떠나 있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날마다 임할 때 우리도 우리 인생 항상 평안과 은혜 가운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풍성한 은혜의 삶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도 기도요. 두 번째도 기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묻는다면 저는 기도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도와주시면요, 산은 평지가 됩니다. 모든 장애물은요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놀라운 기적들을 우리는 날마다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희망을 갖고 사십시오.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새로운 한 주간도 믿음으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 속에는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조금 더 인내를 가지시고 더 하나님께 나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처럼 저희들 사랑하시고 불러주셔서 미래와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때마다 이 한 해도 잘 우리가 마무리하게 해주시고 끝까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새초부터 새말까지 하나님 앞에 아뢰었던 모든 기도 제목들 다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